안녕하세요. 이엘리예요. 오늘 만들 것은 딱지입니다. 시작해볼까요? 먼저 하고 싶은 색이 밑으로 오게 해주세요. 세 부분에서 접을 거예요. 똑똑하지 않아도 돼요. 그 다음엔 또 네모를 이쪽으로 접어줍니다. 이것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네모를 접어주세요. 이거랑 이거랑 비슷하게 해주세요. 이쪽도 이, 이쪽으로 네모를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똑같은 네모, 길쭉한 네모가 완성되었죠? 먼저 세모를 좀 조금 남, 조금 남, 조금 부분이 남겨주세요. 이쪽도 도, 똑같이 세모를 접어줍니다. 밑에는 반대쪽으로 접어줄 거예요. 조금만 남겨주세요. 이쪽도 똑같이 세모를 접어줍니다. 위랑 반대로 접어주세요. 자, 그럼 똑같은 거 두 개가 완성됐죠? 더하기 모양으로 겹쳐주세요. 밑에 거 먼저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위에 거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밑에 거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엔 이걸 접어서 손가락을 넣어서 여기 안쪽으로 집어넣어 줍니다.
그럼 딱지가 완성이에요. 여러분도 잘 접으셨나요? 딱지치기를 해볼게요. 이러면 끝이에요. 안녕. 엘찬티비.